정석 펴볼까? 자, 정석 어디 봐야 되냐면 오 단원. 오 단원에 자, 팔십육 페이지에 지금 선생님이 원소기호도 설명 안 했어요. 어? 나, 얘들아, 이거 원소기호라고 이 element에 해당하는 이 원소기호도 나 아직 설명 안 했어. 어? 뭔 얘기인지 알겠니?
네.
내가 지금 의미만 설명했잖아. 그러니까 니네 팔십육 페이지에 내가 지금 뭘 보려고 하냐면 나 문제 풀려고 여기 지금 피라고 얘기한 거 아니야. 알았어?
네.
집중하고 들어. 밑에 유제 오 다시 일 번 보세요. 오 다시 일 번. 팔십육 페이지에 유제 오 다시 일 번 집합 네 개 나와 있는 거 보여요?
네.
일 번 원소나열법이죠.
네.
아니, A 말하는 거야, A. C는 조건제시법이죠. 자, C를 원소나열법으로 한번 불러볼까요?
네.
시작.
이, 삼, 오, 칠, 십, 십일, 십삼.
이, 삼, 오, 계속하세요. 칠, 그 다음 십일, 그 다음 십삼. 자, 소수들이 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이, 삼, 오, 칠, 십일, 땡땡땡 이렇게 쓰는 거 맞아요. 땡땡땡으로 끝나고 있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못했어?
했어요.
자, 옆에 D도 볼까요? D는요, 원소나열법으로 써져 있어? 조건제시법으로 써져 있어?
조건 제시.
조건제시법으로 써져 있는데 문자가 두 개죠.
네.
자, X가 X는 이엔이라고 되어 있고요. N은 자연수라고 되어 있죠.
네.
자, 그럼 볼까? D는 누구들을 쭉 나열해서 써야 되니, 얘들아? X를요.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자꾸 미리 내 머리가 똑똑하다고 대입해서 답을 얘기하지 마세요. 나는 결코 너희들한테 단방에 답을 요구하지 않아. 그리고 우리는 지금 답을 잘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답까지 가기 위한 뭘 중요하게 배울 것이다?
해서.
해석. 알았니? 자, D라는 애는 누구를 원소로 갖고 있어?
X.
X들을 원소로 가질 건데 그 X라는 애들은 뭐래? 해석해봐.
이의 배수.
그렇지. 이의 배수. 짝수들을 모아놓은 거구나. 그 얘기야. X는 짝수. 이렇게 써놓으면 편하지. 니들도 편하고 나도 편하고. 그치? 문제를 낸 사람도 편해. 너희들도 너무 해석할 필요 없이 바로 설명되어 있으니까 금방 답 쓸 수 있고 틀릴 일이 없잖아. 그러면 그렇게 문제를 안 낸다는 거지. 왜? 조금이라도 공부를 안 하고 해석력이 떨어지게끔 해서 격차를 줘야 되잖아. 틀리게끔 문제를 내야 되잖아. 이해해? 내 말?
네.
그러니까 이렇게 낸 거야. 해석을 제대로 하는지 보려고.
X는 이의 배수. 음, 잘했어. 짝수요. 이렇게 알아봤다는 거야. 뭘? N이 자연수라고 써졌죠. 그럼 당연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여기다 대입해서 나온 애를 써야 되죠. 여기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쓰면 X 쓴 거야? N 쓴 거야?
N.
N 쓴 거죠. 그럼 해석 잘못한 거라고요. 그쵸? 그래서 나는 이, 사, 육 이런 식으로 쓰겠죠. 무슨 집합이야? 유한집합이야? 무한집합이야?
무한지.
무한집합 맞아요. 자, 그러면 B를 볼까요? B는 공집합이야? 아니야? 대답.
맞아요.
아니에요. 자, B는요. 선생님 분명히 아까 공집합은 뭐라 그랬어요? 아싸리 비어있던가. 두 가지를 쓸 수 있다 그랬죠. 두 가지를 합쳐서 쓰는 거 아니에요. 무슨 합체 로봇 아니야, 얘들아. 합체 로봇이어서 뭐 더 뭐 공격력이 강화된다 이런 거 아니야? 어? 공집합은 빈집합이야. 집합기호로만 나타내려면 아예 깨끗해야 돼. 먼지 하나도 있으면 안 된다니까. 내지는 요렇게만 표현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네.
그런데 요거 잘 안 나와. 응? 잘 안 나와, 얘들아. 거의 안 나와. 그러니까 공집합은 only 너만 있어야 돼. 그래서 B는 공집합이 아니야. 공집합을 원소로 갖는 집합인 거야. 자, 무슨 얘기냐면 내가 건물주야. 아까 말한 그 빈 건물이잖아. 빈집이잖아. 그 빈집을 가지고 있는 건물주야.
네.
근데 내가 얘만 갖고 있어? 아닐 수 있잖아. 다른 빌라도 갖고 있는 건물주일 수 있잖아. 근데 그 중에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비어있는 게 하나 있는 거지. 빈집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빈 건물을 갖고 있는 집합이라는 거지. 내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나는 건물이 아예 없는 사람인 거야.
음.
뭔 말인지 알겠어? 건물을 하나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지. 내 말 이해되냐고.
네.
어? 그런데 이렇게 있으면 아, 빈집이라도 갖고 있는 건물주야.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내 말 알아들었니?
네.
그러니까 너희가 기호에 대한 헷갈림이나 정확성이 떨어지면 지금처럼 잘못 해석할 수가 있어. 자, 이런 거 나중에 이제 선생님이 부분집합 내일까지 다음 시간에 더 설명하고, 그리고 나서 어, 이런 거 자꾸 이제 더 배워야 돼요. 익혀야 돼. 내 얘기잖아. 낯서니까 어렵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니? 어, 숙제 문제 풀을 건 없고요. 오늘 시간에 지금 선생님이랑 요거 한 부분이 사실은 팔십칠 쪽까지 오늘 선생님이 지금 설명한 거야. 정석기의 팔십팔 쪽에 부분집합이라고 나와 있는 것부터 어, 토요일날 설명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